지난 사 일부터 나흘간 이천이십오 울산문화박람회가 울산전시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로 삼 회째인 문화박람회는 울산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 비전까지 엿볼 수 있는 자리였는데요. 작년보다 더 풍성한 문화 콘텐츠를 보여줬습니다.
울산이 광역시 최초로 이천이십이 년도에 법정 문화도시로 지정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법정 문화도시의 핵심 사업으로 울산 문화박람회를 저희가 제안을 했고, 지역의 문화와 예술과 어, 다양한 콘텐츠들을 한자리에서 어, 모으고 그것들이 융합되고 또 새롭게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장을 펼쳐야 되겠다는 마음에서 저희가 어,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문화산업이 되려면 그것이 판매도 되고 유통도 되고, 예, 좀 다른 지역으로 그리고 해외로 진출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한 그 가능성을 본 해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어, 올해 선보인 콘텐츠들 중에서 어, 경쟁력 있는 콘텐츠들을 선별을 해서 해외 마케팅에 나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들을 저희가 만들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로 새긴 울산의 꿈이라는 주제로 사백사십오 개 부스가 참여해 다양한 문화와 콘텐츠 산업을 선보였습니다. 울산 각 지역의 특색을 살린 콘텐츠는 울산 사람들의 다채로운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울산의 이야기를 담으려고 무척 애를 쓰거든요. 주민들을 만나, 만나서 인터뷰를 하는 과정에서 그들이 모르는 정보도 저희는 얻게 되고요. 자, 거기서 나오는 정보를 가지고 이제 작품을 하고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의 이야기가 살아있는 진정한 얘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끊임없이 그런 취재는 할 거고요. 활동을 할 거고 어디든 필요하면 우리는 찾아갈 겁니다. 일반 갤러리나 그런 데 전시를 하면 오시는 분들이 한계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박람회라고 하는 그런 큰 매머드한 그런 행사에는 남녀노소 누구나 다 와서 즐길 수 있는 거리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노출 빈도수는 높겠지요. 그래서 조금 앞으로 좀 계속 개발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울산을 대표하는 문화 콘텐츠 허브로 성장했다는 평가를 받는 울산문화박람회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참여자들과 함께 고민하며 발전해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단순히 뭐 금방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늘 지방에 대한 어떤 특색을 찾으려고 애를 쓰고 계속 뭔가를 공부를 하다 보면, 고민하고 공부를 하다 보면 어느 날 딱 떠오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끊임없이 그냥 뭐 놀아도 작가들한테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작업실에서 놀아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생각하고 고민하다 보면 그 지역의 어떤 그 특색을 찾을 수 있으니까 젊은 친구들도 도전을 많이 해보면 또 뭐 떨어질 땐 떨어져도 또 언젠가 결실도 맺을 수 있고 그렇지 않을까. 젊은 친구들이 앞으로 계속 나와서 도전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울산도 발전이 되고 문화도시로서의 어떤 위상이 제대로 올라가고 그럴 것 같아요.
시민들이 울산 문화 콘텐츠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울산문화박람회는 산업도시에서 문화도시로 가는 마중물이 되고 있는데요. 내년에도 더 발전된 문화박람회를 기대합니다.